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온 우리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로운 은혜를 부어 주실로 믿습니다. 욥기는 누가 기록하였는지 알 수는 없지만 욥은 노아 홍수와 모세의 시대 사이에 살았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것을 짐작할 수 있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욥기에는 이스라엘의 자손들의 출애굽이나 모세의 율법에 대한 내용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만약 출애굽과 모세가 율법을 받은 이후라면 그 부분을 한 번이라도 언급하지 않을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나오지 않는 것을 보아서 족장 시대인 아브라함과 비슷한 시대다라고 여겨집니다. 하지만 욥기의 기록은 훨씬 뒤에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또 욥이 족장 시대에 살았던 인물이라고 여겨지는 것은 욥의 집안에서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욥이었습니다. 그 시대에 제사장이 있었다면 욥이 고난을 당했을 때에 제사장이 찾아오거나 아니면 욥이 제사장을 찾아갔을 터인데 그러한 부분이 나오지 않습니다. 또한 욥이 족장 시대에 살았던 인물이라고 여기는 것은 욥의 수명 때문입니다. 욥은 고난을 겪고 난 뒤에도 백사십 년을 더 살면서 아들과 손자 사 대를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를 살았고요. 이삭이 백팔십 세, 야곱이 백사십칠 세를 살았습니다. 그리고 요셉과 여호수아는 백십 세를 살았죠. 근데 욥은 고난을 당하기 전에 이미 장성한 열 명의 자녀가 있었기에 나이가 상당했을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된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을 우리가 칠십인역 성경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칠십인역 성경에 보면 욥이 이백사십 년을 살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요, 이백오 년을 살았는데 이 욥이 이백사십 년을 어찌 보면 욥은 그보다도 더 살았던 것으로 여겨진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우스 땅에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리고 풍요와 번성을 누렸던 사람이 나옵니다. 그의 이름은 욥이었고, 그리고 그는 세상 누가 봐도 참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자녀들은 번성하였고 풍요로움을 누렸습니다. 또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 하나님을 경외하던 자입니다. 그러니 그 당시의 사람들이 욥도 알고 욥의 믿음도 소문이 나서 성경은 욥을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본문을 보면 불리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름이 있는 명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욥이 유명하였다라는 의미인데 무엇으로 유명했느냐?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로 유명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 당시에 욥에 대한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만약 누군가 우리의 삶과 믿음을 평가한다면 과연 우리는 이런 평가를 받을 수가 있을까요? 욥은 누가 봐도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의 신앙 교육을 위해서도 예를 많이 썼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신경을 쓰는지 자녀들이 혹시나 마음으로도 하나님께 범죄하였을지 모르니 잔치를 하고 나면 자녀들을 불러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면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여러분, 욥은 신앙교육도 이처럼 엄청 철저하게 지도했던 인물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은 항후 욥에게 고난이 다가오고 그리고 자녀들이 죽게 되는데 이것을 보면서 에이, 욥은, 욥은 하나님을 잘 믿어도 자녀들은 죄를 지어서 심판을 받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해주는 것은 욥도 자녀들도 고난 당할 이유가 없는 자임을 알려준다라는 것입니다. 항상 이러하였더라라는 것은 철저히 본인도 그리고 자녀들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려고 애를 썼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욥은 사람들이 볼 때에 믿음이 좋아 복을 받은 인물로 유명한데, 그렇다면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이 보실 때 이 욥은 어떻게 보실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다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겉모습이 아니라 그 속 깊은 곳까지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속마음까지도 살피시는 하나님께서도 이 욥은 하나님의 자랑거리였습니다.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팔부출처럼 사단에게 자랑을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서 혹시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아들들은 누구지? 어, 사탄이 어떻게 같이 있지? 어떻게 하나님과 사탄이 대화를 할 수 있지? 그런 의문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모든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영의 세계를 설명하는 백과사전이 아닙니다. 인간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는가를 증거하는 책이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기 위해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앞으로 욥이 도저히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을 겪게 되는데, 그 다음 왜 욥이 고난을 당하느냐? 그 일이 처음 시작되는 계기를 설명하기 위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욥은 전혀 모르지만 하나님과 사단 사이의 대화를 통해서 이제 욥에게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사단에게 자랑하시면서 하나님은 이 욥을 어떻게 평가하시느냐, 오늘 팔 절입니다. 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여러분, 욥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와 하나님의 평가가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성경에서 하나님께 이런 평가를 받는 사람 정말 드뭅니다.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욥은 하나님도 인정하시는 의인이 맞습니다. 오늘 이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실 때에 욥과 같이 또 사람들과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평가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사단이 등장을 하면서 비꼬듯 하나님께 대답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보았던 본문입니다. 본문에 다시 보면 구 절과 십일 절입니다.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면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하나님, 하나님 욥이 그냥 하나님을 잘 믿겠습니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복을 한번 빼앗아 보십시오. 저렇게 복을 많이 받으면 누가 하나님을 잘 믿지 않겠습니까? 다 빼앗기면 욥도 똑같습니다. 틀림없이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사단의 대화가 이어지고 하나님의 허락하심을 통해 온전하고 정직한 의인 욥에게 까닭없는 고난이 임합니다. 욥은 고난당할 이유가 하나도 없지만 이유 없이 부당하게 폭풍 같은 환난으로 던져집니다. 오늘 육 절과 십삼 절에는 동일한 단어가 시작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육 절과 십삼 절은 동일하게 하루는, 하루는 이란 단어로 시작을 하는데 이것은 본인도 알지도 못하고 예상하지도 못했던 일이 일어나게 됨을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욥에게 고난을 계속 기록을 하고 있지요. 욥의 한 종이 와서 말하기를 주인 어른의 자녀들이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고 있는데 갑자기 스바 사람이 쳐들어와서 소와 나귀를 다 빼앗아갖고 자신만 겨우 살아 도망을 왔다라고 보고를 합니다. 그러면서 곧이어서 다른 종이 와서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양과 종들이 다 타서 죽고 자신만 겨우 살아남아 도망을 와서 보고를 드린다라고 하는 거죠. 정말 문자 그대로 날벼락을 맞은 것입니다. 근데 또 다른 종이 와서 이르기를 갈대아 사람들이 새 무리를 지어 쳐들어와서 낙타를 빼앗으며 종들을 죽였다라고 보고를 해요. 근데 네 번째 이 종의 보고가 가장 충격적입니다. 주인 어른의 아드님과 따님들이 큰 아드님 댁에서 한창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강풍이 불어와서 집 네 모퉁이를 내리쳐 집이 무너지는 바람에 자녀들이 모두 깔려서 죽고 저 혼자만 겨우 살아남아서 주인 어른께 이렇게 소식을 전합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 네 사람의 보고가 얼마나 순식간에 이루어졌는지 이 각 종들의 보고를 연결하는 말이요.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그러니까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시작이요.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앞사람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뒤에 사람이 와서 보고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욥이 당한 이 일들을 우리가 사자성어로 말하면 눈 위에 서리가 내리는 설상가상, 화는 홀로 오지 않고 겹쳐서 온다라고 하는 화불단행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욥이 고난 당하는 것이 합당합니까? 부당합니까? 부당하시죠? 부당합니다. 우린 다 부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그 당시 시대를 관통하는 일반적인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도 반대되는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일반적인 믿음은 인과응보의 원리를 철저하게 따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지키고 순종하여 살면은 복을 받고 지키지 않으면 죄에 따른 벌을 받는다. 그러니 풍요로움과 번성은 하나님의 축복이었고 질병을 포함한 각종 어려움은 불신앙의 대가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대표격이 바로 이 욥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잘 믿었고 사람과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고 온갖 복을 다 받았습니다. 그러니 오늘 욥이 이러한 고난을 당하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사건이고 부당합니다. 욥은 누가 봐도 잘 되고 복받고 또한 앞으로도 꽃길로만 가야 하는 사람입니다. 욥기를 묵상하면서 그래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와, 이게 말이 돼? 왜 욥이 이 고통을 당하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너무 부당하다.
근데 성경을 보면 이러한 일이 너무나도 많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호세아, 예레미야, 그리고 에스겔도 있습니다. 죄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지었고 타락도 그들이 했는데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의 아내를 죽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에스겔에게 이야기하셔요. 에스겔, 너 슬퍼하지도 마, 울지도 마, 눈물 흘리지도 마, 이렇게 말씀하셔요. 말씀에 보면 에스겔 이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인자야, 내가 네 눈에 기뻐하는 것을 한번 쳐서 빼앗으리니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하지 말며라는 거예요. 내가 내 눈에 기뻐하는 것은 바로 에스겔 선지자의 아내입니다. 여러분, 과거의 역사만 보아도 선교사들이 생명을 걸고 이 땅에 복음을 전하려 왔습니다. 근데 복음을 전하기 전에 배에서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오가는 길에 풍토병으로 사망하기도 하고 심지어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들마저도 다 순교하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하나님은 정말 신실하게 잘 믿으면서도 우리의 삶에서 부당하다고 여겨지는 일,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사건을 경험하신 분들에게 한 말씀만 해 주십시오라고 한다면 오늘 시간이 부족할 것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부당하게 보이는 일이 우리 삶에는 펼쳐지는 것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단순하게 지키면 복, 지키지 않으면 저주와는 동떨어진 현실을 수없이 마주합니다. 성경을 보면 한 번, 두 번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수도 없이 많이 이해되지 않고 부당하게 여겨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여전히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또한 우리가 살아가면서 앞으로도 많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오셨고 앞으로도 이루어 가실 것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욥과 같이 때로는 정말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 가운데 있을지라도 고난이 올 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을 겪으며 욥은 정금 같은 믿음을 고백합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욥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계속되는 고난과 그리고 찾아온 친구들의 그 상처를 후벼 파는 말에 의해서 욥의 믿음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걸 우리가 욥기를 묵상하면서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정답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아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당하게 하신다고 생각되는 일에 대해서 우리는 그 이유를 현재도 지금도 다 알 수도 없고 다 해석할 수도 없습니다. 그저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신뢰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도 그런 부당하거나 부당하게 여겨지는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만 해석되지 않기에 그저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서 풀어지고 해석되어지리라고 기대하면서 올려둔, 올려드린 영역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 욥기에 대해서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해석을 하는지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명확한 결론이 내려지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당연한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어떻게 온전히 이해하겠습니까? 그런 생각에 고민하고 기도하는 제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욥이 고난 당하는 것이 부당하면 아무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죄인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수치와 모욕을 당해 죽임 당하는 것은 부당하지 않느냐. 그것이 더 부당하다. 여러분, 부당하다는 하소연과 그래서 의심과 불신이 순식간에 깨어졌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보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나 명확한 증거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의 생명까지도 내어주셨는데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지금 우리가 알 수 없어서 그렇지, 우리의 수준으로 다 따라갈 수도 이해할 수도 없어서 그렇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생명을 다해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면 끝 아닙니까?
거기에 대고 무슨 이해와 그리고 설명을 구하겠습니까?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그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믿는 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이제부터 우리의 기도와 고백, 신앙과 신앙의 결단과 자세가 바뀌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바뀌느냐고요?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저 상황이 바뀌게 해 주세요. 그러한 기도도 필요하겠지만 더욱 능동적으로 바뀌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단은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라고 우리의 믿음을 항상 뒤흔듭니다. 그러한 사단 마귀를 향하여 이렇게 대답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다. 사단아, 너 한 번 더 해봐라. 시험이든 환난이든 가지고 와봐라. 고난이든 역경이든 너가 할 수 있는 거 이미 다 해봐라. 또 해봐라. 더 해봐라. 다 가져가봐라. 건강도 재정도 자녀의 잘됨과 편안한 삶과 안정과 그 어떤 문제도, 그럼에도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오직 나를 위해 생명 주신 주님을 신뢰한다. 설령 나의 목숨을 가져갈지라도 어디 한번 해봐라. 여러분, 복받고 잘 되면 누가 하나님을 찬양 못할까요? 그런데 망하고 실패할 것 같은 상황이 반복이 되어도 여전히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까? 어렵고 힘들어도 부당해 보이는 현실 가운데서도 흔들림 없는 믿음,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확신, 그것이 진짜 증인이 아닐까요? 저는 기도합니다. 기도로 문제가 해결되고 복받는 거 너무나 귀한 간증이죠. 그러나 여전히 문제 가운데 있어도, 여전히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여전히 눈물이 나는 상황이 있어도 이렇게 고백하는 믿음의 간증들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래도 살아계십니다. 저는 이런 표현이 좋은데요. 하나님은 시퍼렇게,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합니다. 망해도 실패해도 죽을 것 같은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 하나님 사랑합니다.
지금도 혹시 욥과 같이 이해되지 않는 이유로 알 수 없는 여러 문제와 그리고 어려움에 신음하는 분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으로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 까닭 없이 까닭 없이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하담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